너무 잘생기셔서 어, 처음에는 주변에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조금 걱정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래도 연기를 하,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친해지고 연기할 때는 또 다르잖아요. 이런 지금과. <laughs> 그래서 더 그래, 그래서 잘생긴 외모 때문에 어, 연기를 방해되는 일을 겪은 건 없, 아, 있, 있긴 한데 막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 조금, 예, 조금 <laughs> 부끄럽잖아요. <laughs> 그, 그럴 때 빼고는 괜찮았습니다.
어쨌든 제가 느끼는 감정보다는 사실 관객분들이 받아들이시는 감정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, 이유는 뭐 아무래도 어, 어른이 돼서 열세 살에 시간이 멈춰서 어른이 돼서 돌아온 친구인데 어, 적정선을 잘 찾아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적정선이라는 게 결국은 관객분들이 제일 공감할 수 있는 지점과 감정선이 제일 어, 적정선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제일 많이 맞췄던 것 같습니다. 검은 사제들 같은 경우도 흥행을 보고 만들었던 영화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해보고 싶었고 또 시나리오가 재밌어서 선택했던 거였고요. 검사외전 같은 경우는 네, 다 이제 저희 같은 거의 같은 또래예요. 세 분 다 어떠 하다 보니까 같은 또래 분들이시 같이 감독님들과 작업을 했는데, 음, 네, 검사외전 같은 경우는 약간의 흥행을 바라보고 만들었었던 영화였어요. 왜냐하면 굉장히 시나리오가 상업적이었기 때문에 상업적인 성공을 위해서 만든 영화인데 또 생각보다 또 너무 잘 되니까 그것도 좀 뭔가 쑥스럽기도 하고, 뭐 이번 영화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시나리오가 좋아서 선택을 했고 또 그런 멈춰진 세계를 구현해내는데 저도 그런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요. 그런데 같이 일원이 돼서 같은 배 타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고, 어, 네, 그래서, 그래서 뭐 이제 정말 최선을 다해 만들었고요. 제 손을 떠났으니까 흥행은 이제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뭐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. 네, 그렇습니다.